그리고 시선 처리도 좀 이야기해드리면 여러분들이 봤을 때 뭐가 제일 나은지 보세요. 카메라를 볼게요. 저는 객실 승무원으로서 글로벌 역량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 자신을 볼게요. 저는 객실 승무원으로서 글로벌 역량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중간에 볼게요. 제가 저는 객실 승무원으로서 글로벌 역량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일, 이, 삼 번 중에서 뭐가 더 낫습니까? 일 번은 카메라 보는 거고요. 이 번은 저를 보는 거고요. 삼 번은 중간을 보는 거예요. 중간. 사실상 삼 번이 맞아요. 왜냐면 일 번은 카메라를 봤거든요. 너무 노려봐. 그리고 저를 보면 눈이 내려가. 중간에 보면 여러분들과 눈이 마주치는 느낌이 들걸요? 어때요? 그래서 여러분들 강조는 눈으로, 제가 객실 승무원으로서 이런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느낌 눈으로 조금 더 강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아까 시선에 대한 질문이 나왔는데 내장캠을 보는 것도 방법, 외부캠이 있으면 외부캠을 보는 것도 방법이고, 그 화면에 나를 보는 것도 방법이고, 그 중간 어딘가의 지점을 보는 것도 방법이야. 그래서 그 중에서 뭐가 내가 영상 결과물을 봤을 때 가장 자연스러운지를 보고 판단을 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죠.